국가유공자 어르신들을 위해 손석구 또다시 거액 기부 배우 하기 전 상상초월 과거 공개. 국가유공자 어르신들을 위해 쓰겠습니다. 천만 배우 손석구가 작년에 이어 올해도 거액을 기부하며 대한민국을 감동시켰습니다. 대전 보훈요양원에 총 삼천만 원을 전달한 손석구. 그는 국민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싶다며 꾸준한 선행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사실 그에게는 우리가 몰랐던 엄청난 반전 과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시카고 예술대를 나와 캐나다에서 농구선수를 꿈꾸며 결혼까지 생각했던 여자친구도 있었던 그. 이민을 가려 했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억지로 한국에 돌아왔는데요. 놀랍게도 한국 땅을 밟자마자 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편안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평생을 이방인으로 긴장하며 살았던 것이죠. 늦은 나이에 연예계 바닥부터 시작해 톱스타가 된 손석구. 그런데 알고 보니 그가 배우 데뷔 전 상상도 못할 직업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잎클로버를 두 번 톡톡 누르면 그의 놀라운 과거가 공개됩니다.